성전을 지은 솔로몬 왕. 다윗 왕이 하나님을 위해 진심으로 하고 싶은 일이 있었는데 뭔지 아니? 그래, 바로 성전을 짓는 일이었지. 하지만 다윗 왕은 성전을 지을 수 없었어. 왜냐하면 다윗 왕은 전쟁의 왕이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말씀하셨지. 너의 아들 솔로몬이 나를 위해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그때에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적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이 땅에 전쟁이 사라질 것이고 이 땅은 아주 평화로워질 것이다. 솔로몬은 전쟁의 왕이 아니라 평화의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에게 성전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설명해 주셨단다. 다윗 왕은 솔로몬을 위해 성전에 필요한 물건들을 미리부터 하나하나 모아두었단다. 금과 은, 목재와 아름다운 보석들을 많이 모아두었지. 솔로몬 왕은 왕이 되고 나서 머뭇거리지 않고 성전 공사를 시작한다. 솔로몬 왕은 성전 공사를 시작한 것이 무척 기뻤지. 솔로몬 왕 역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거든. 솔로몬 왕은 성전 공사를 돕는 모든 사람에게 말했어. 모두 온 힘을 다해 일하도록 하라. 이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사시는 집이고 언약궤도 이곳에 갖다 놓을 것이다. 그때까지 언약궤는 예루살렘에 있는 평범한 천막 속에 있었어. 하지만 잠시 후 성전이 완성되면 언약궤는 사방이 금으로 입혀진 방 안에 놓이게 될 거야. 천장도 금이고 바닥도 금, 사방 벽도 모두 금으로 입혀진 방 안에 놓이는 거야. 그리고 언약궤 위에는 두 명의 천사가 세워질 거야. 성막에 있던 것과 똑같이 말이야. 하지만 이번에 만들어진 천사는 크기가 훨씬 크게 만들 거야. 성전에는 그 외에도 방이 하나 더 있단다. 이 방도 역시 금으로 입힐 거야. 이 방에는 초를 꼽는 금촛대를 갖다 놓을 거란다. 이 초의 불은 꺼지지 않고 항상 활활 타도록 할 거야. 제사장들이 그 일을 책임지고 맡게 될 거야. 그리고 성전 바깥에는 구리로 만든 커다란 제단을 세울 거란다. 이 제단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지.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는 언덕 위에 세울 거야. 예루살렘 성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도 언덕 위에 우뚝 서 있는 성전을 잘 볼 수 있도록 말이야. 성전의 하얀 벽들이 햇빛을 받아 반짝이겠지?
제사장들은 천막에 있는 언약궤를 꺼내 아주 공손하고 조심스럽게 성전으로 옮겼지. 성전 가장 안쪽에 있는 방에 언약궤를 갖다 놓았어. 사방을 금으로 입힌 이 방에는 언약궤 외에도 금을 입힌 두 천사가 서 있었단다. 성전 공사가 다 끝나자 사람들은 큰 잔치를 벌였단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레위 사람들은 다윗 왕이 만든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지. 그때였어. 갑자기 구름이 나타나 성전을 가득 채웠어. 바로 하나님의 구름이 나타난 거야. 이 구름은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이 사막에 살 때 성막 위에 늘 떠있던 바로 그 구름이었어. 구름이 성전에 가득한 것을 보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곳 성전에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 사람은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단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름은 볼 수가 있지. 하나님의 구름은 하나님께서 사람들 곁으로 오셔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계시다는 표시였거든. 하나님의 구름을 본 사람들은 공손하게 바닥에 무릎을 꿇었단다. 모든 사람이 기뻐했어. 당연히 솔로몬 왕도 아주 기뻐했지. 솔로몬 왕은 성전 앞에 있는 커다란 제단에서 하나님께 아주 많은 제물을 드렸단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보시고 기뻐하셨어. 솔로몬 왕은 자기를 위해서도 아주 아름다운 궁전을 짓게 했단다. 이 궁전도 정말 멋있었어. 궁전에는 커다란 방이 있고 그곳에는 금을 입혀 번쩍거리는 왕좌가 있었어. 이 방이 바로 솔로몬 왕의 방이었지. 여기에서 중요한 손님이 오면 솔로몬 왕은 이 방의 황금 왕좌에 앉아 손님을 맞았단다. 솔로몬 왕은 이집트 왕의 딸과 결혼했단다. 그리고 그의 아내를 위해서도 멋진 궁전을 또 지었지. 예루살렘 성은 정말 멋진 곳이었어. 예루살렘에는 궁전이 세 개나 있었는데 하나는 다윗 왕의 궁전이고 다른 하나는 솔로몬 왕의 궁전이었어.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솔로몬 왕의 아내를 위한 궁전이었지. 세 궁전이 아름답긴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예루살렘에 있는 건물 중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었단다.